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방송일이 다가오면서 갑자기 내 딸 하자 이 탈퇴하기로 결정했다. 수수료에 관한 분쟁, 사실이 그렇습니까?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장민호가 내 딸 하자에 출연하도록 강요되어 다른 엠씨에 비해 출연료가 적게 든 것으로 알려졌다. 정보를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장민호는 그 전에 엠씨에 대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내 딸 하자에서 엠씨로 역할 제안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장민호 측은 다양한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해서 엠씨로 출연을 기대하고 있었다. 더욱이 티비조선은 엠씨들의 출연료도 매우 공평하기 때문에 팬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붐 장민호 도경완이 내 딸 하자 엠씨로 출격, 미스트롯 탑세븐 시너지 폭발에 힘을 보탠다. 삼월 말 첫 방송되는 티비조선 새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의 엠씨가 확정됐다. 방송인 붐, 트로트 가수 장민호, 방송인 도경완이 호흡을 맞춘다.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 탑세븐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희영, 별사랑, 은가은이 생생한 일상을 전하는 것과 동시에 그동안 특별한 사연을 보낸 팬들을 찾아가 노래 서비스를 하는 일명 노래 효도쇼다. 여기에 엠씨 세 사람이 힘을 합쳐 트로트 열풍을 이끌 예정이다. 붐 장민호 도경완은 특별한 연결고리로 남다른 케미를 보여줄 전망이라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먼저 붐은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 등 다수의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 그동안 트로트인들의 예능감을 폭발시키며 예능 길잡이로 활약했던 붐은 이번에도 역시 미스트롯이 티오피 세븐의 지원군으로 나선다. 장민호는 내 딸 하자로 예능 첫 고정 엠씨에 도전한다. 그는 그동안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여줬던 재치있는 입담과 진행력으로 만능 엠씨로 자리매김하겠다는 포부다. 특히 미스터트롯 탑식스를 이끌며 따뜻한 리더십을 보여줬던 장민호는 엠씨 중 맏형으로 내 딸 하자의 중심축 역할을 톡톡히 해낼 예정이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에서 프리를 선언했던 도경완은 티비조선에서는 처음으로 예능 고정 엠씨를 맡아 트로트 전문 엠씨로 발걸음을 시작한다. 더욱이 도경완은 대한민국 최고 트로트 가수인 장윤정과 함께 사는 남자로서 미스트롯이 탑세븐의 공식 형부 자리를 꿰찬 채 그동안 숨겨뒀던 매력을 거침없이 보여줄 전망이다. 이와 관련 붐은 뽕 시리즈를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 같다라며 미스트롯이 탑세븐이 더 빛날 수 있게 끊임없이 서포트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내 딸 하자를 보시면서 미스트롯이 탑세븐을 정말 내 딸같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란다. 그들이 경연에서 보여주지 못한 많은 매력들도 보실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장민호는 첫 엠씨 도전에 많이 설레고 걱정이 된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전 국민의 사랑을 받은 미스트롯이 멤버들의 사랑과 감동을 담는다는 프로그램의 취지가 가슴에 와닿았다며 외롭고 힘든 어머니, 아버지들께 트로트로 사랑을 전하고 시청자분들께 그 위로가 고스란히 전달되길 희망한다고 말했다. 도경완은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진원지에 입성한 감격이 크다. 티비조선에서 시작된 흥행이 더 견고해지도록 나만의 매력을 잘 버무려 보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또한 실제 딸을 키우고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전 국민이 딸바보가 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서겠다며 탑세븐이 경쟁이 아닌 조화를 통해 내는 시너지가 대한민국을 또 다른 트로트 열풍으로 빠져들게끔 이 한 몸 던지겠다고 당찬 포부를 드러냈다.